겉보기엔 순해보이지만 무서운 사람 특징 열 가지. 사람의 외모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. 이들은 돈에 많고 적음과 관계없이 겉보기에는 지극히 평범한데 무서운 사람들이다. 첫째, 상냥하지만 선을 넘으면 단호하게 대처한다. 둘째, 운전하면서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욕을 하여 입 밖으로 내뱉지 않는다. 셋째, 언제 봐도 몇 년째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여 자기관리를 잘한다. 넷째, 주말 및 공휴일에 상관없이 항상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한다. 다섯째, 한 달에 두세 권의 책을 읽음으로써 성공을 향해 나아간다. 여섯째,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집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샤워를 하여 몸을 청결하게 한다. 일곱째, 무슨 일이 있어도 주량을 넘기지 않아 절제하는 모습을 보인다. 여덟째, 자신만의 확고한 선이 존재하여 그 선을 누구보다 잘 지킨다. 아홉째, 진짜 화나면 화조차 내지 않고 단번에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낸다. 열째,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마인드를 항상 갖고 살아간다.